아! 아! 아이고, 건너, 건디, 건너, 건디, 따고, 어이,
어, 책이 왜 넘어갔어?
앉아, 일단 앉아,
이쪽에 아빠 여기 동영상 찍고 있어. 거기 못 앉는데?
앉아,
거기 아빠 거 앉아야 돼 지금? 다리만 하나 놓을게. 다리만. 일단 급한 대로. 여기서 이게 초점이 가까이서 안 돼. 하이를 다 찍으려면.
앉아,
아니 이게 가까이 가 땡기지 말라고. 가까이 가면 이게 가까워진단 말이야. 하율아, 하율 다 찍어야 되는데.
앉아, 응,
아빠 앉았잖아. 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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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 앉았어.
너, 너,
응. 아, 뭐야? 거, 거기 앉으라고? 어? 거기 앉아야 돼?
응,
하율아 꼭 거기 앉아야 돼? 하율이를 동영상을 찍어야 되는데. 이거 봐, 너, 어.
응가지, 아빠, 아빠,
어, 어, 어. 어, 어, 어. 왜, 왜, 왜? 이거, 이거 왜, 어디다 놔?
응가지,
세워?
응,
여기에? 아이, 잘하네.
야,
어, 또, 세워, 빨리. 아이고, 잘하네, 우리 하율이. 안 넘어지네.
응, 우와,
안 넘어지네. 우와, 안 넘어지네. 우와. 너 무슨 파괴 본능 있니? 너 자꾸 그거를 넘어뜨려.
가자, 가자.
네 엄마 또 어디 가자니? 자, 하율이.
어?
어디가? 아빠 동영상 찍고 있는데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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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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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런.